프로의 리뷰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니버스 샌드박스2 우주 실험. 오늘은 블랙홀이 태양계 행성과 항성에 미치는 영향을 실험해 볼 건데요. 블랙홀의 질량에 따라 다르겠지만 높은 질량의 블랙홀이 태양계에 근접한다면 태양계를 완전 파괴시켜버린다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죠. 오늘 해볼 실험은 이런 충돌 실험이 아니라 블랙홀이 행성을 어떤 과정으로 흡수하는지, 거리에 따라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미치는지 실험해 볼 겁니다. 태양계의 중심부터 순서대로 실험을 하면 좋겠지만 영상을 제작하는 입장상 가장 인지도가 높은 것부터 실험을 해볼 거고요. 순서는 지구, 태양, 화성, 금성, 수성, 토성, 목성, 천왕성, 해왕성, 마지막으로 특별 손님 베텔게우스 순으로 실험을 해볼게요. 자, 가시죠. 실험은 태양 한 개 질량의 블랙홀로 진행할 겁니다. 태양을 억지로 줄여놨기 때문에 반지름이 3km밖에 되지 않는 아주 작은 블랙홀이에요. 블랙홀을 배치했으니까 지구를 일정 간격으로 두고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볼 거예요. 자, 일정 간격으로 지구를 하나, 둘, 셋, 조금 더 띄어서 3개 놓고 4개, 멀리에다가 다섯 번째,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지구까지 놓고 한번 관찰을 해볼게요. 역시 가장 가까운 지구가 먼저 블랙홀의 중력에 의해 분해되고 있는데요. 지구가 길게 부서지면서 태양 주변의 고리 형태를 형성하는 걸로 봐서 로슈 한계에 의한 분해로 보입니다. 여기서 잠깐, 로슈 한계란 위성이 모행성에 근접할 수 있는 한계로서 로슈 한계를 넘어가게 되면 행성이 위성의 앞면 부분에 거는 중력 가속도와 위성의 뒷면 부분에 거는 중력 가속도의 차이가 위성 자체의 표면 중력 가속도, 결합력을 넘어서 위성의 앞면과 뒷면의 공전궤도와 속도가 달라지게 되어 행성이 찢어지게 된다. 잠깐 지구가 찢어지는 모습을 지켜보도록 할게요. 옆에 지구가 이렇게 찢어지면서 긴 형태로 파편이 튀기고 있죠. 로슈 한계의 특징입니다. 이 지구는 많이 분해가 된 상태고요.
세 번째 지구는 어떨까요? 세 번째 지구도 중력에서 좀 벗어나서 괜찮긴 한데 어느 정도 파편이 튀고 있고, 네 번째 지구는 멀쩡하네요. 네 번째 지구는 블랙홀과 약 87만 킬로미터 정도가 떨어져 있습니다. 이 정도 거리면 블랙홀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 같네요. 자, 다시 블랙홀로 돌아가서 지구가 어떻게 됐는지 더 지켜보도록 하죠. 지구가 완전 온도가 엄청 높아져서 완전 빨개졌고 주변에 큰 파편도 돌고 있어요. 지구에서 떨어져 나간 파편이겠죠? 두 번째 지구도 많이 분해가 됐고, 첫 번째 지구의 크기가 약 4,800km 정도로 매우 작아졌어요. 이 정도면 우리 블랙홀의 힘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실험 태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엔 태양입니다. 이거는 블랙홀을 특별히 태양 100배 질량의 블랙홀을 배치했어요. 왜냐면은 블랙홀을 중점으로 이제 태양, 행성이나 항성을 공전시키면서 이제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봐야 하는데, 태양과 같은 질량의 블랙홀을 쓰게 되면은 서로 공전하면서 그 로슈 한계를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다른 실험은 다 태양 한 개의 질량의 블랙홀인데 태양만 태양 100개 질량의 블랙홀로 실험을 하겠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가장 가까운 태양부터 분해가 되고 있고요. 태양은 다들 알다시피 가스로 이루어진 행성이잖아요. 그래서 저 파편들이 아마 불타고 있는 가스일 확률이 높습니다. 정확하진 않아요. 추측이에요. 역시 불로 돼 있어서 그런가 좀 더 비주얼이 멋있네요. 태양이 이렇게 첫 번째 태양이 분해가 되고 있고, 두 번째 태양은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지? 두 번째 태양도 슬슬 분해가 되고 있네요. 좀 분해가 되는 모습을 지켜보도록 하고, 세 번째 태양은 확대해서 보면 괜찮다. 세 번째 태양은 로슈 한계에 근접하지 않은 모양이에요. 아주 멀쩡하고 약 130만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블랙홀로부터 130만 킬로미터 정도 떨어지면 태양은 안전한 걸로 적어두겠습니다.
일단 태양이 좀 멋있으니까 분해가 되는 과정을 좀 지켜볼게요. 가장 가까운 태양이 크기가 많이 줄었어요. 약 900목성 정도로 질량이 줄었고 계속 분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엄청 작아졌다, 태양. 완전 사라져버렸는데? 아니고 아직 있구나. 블랙홀이 태양을 계속 분해하고 그 파편들을 흡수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태양은 아직도 영향 범위 안에 들어가지 않은 것 같네요. 공전 궤도를 유지하면서 자신의 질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태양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죠. 슉. 자, 지구와 마찬가지로 태양 한 개 질량의 블랙홀을 준비했고요. 화성을 거리별로 놔뒀습니다. 역시 가장 가까운 화성부터 분해를 일으키기 시작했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화성까지 모두 다 분해되고 있어요. 작지만 아주 작은 파편들이 보이죠? 네 번째 화성도 거리를 좀 더 둬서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화성을 만들어 볼게요. 네 번째까지 다 분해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섯 번째 화성은 아직은 괜찮네요. 분해가 되지 않고 있어요. 네 번째 화성은 자세히 보시면 검은 파편들이 있죠, 주변에. 아주 약간씩 질량을 잃어가는 중입니다. 뒤 우주를 배경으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화성들은 많이 분해가 됐네요. 다섯 번째 화성도 파편이 생겼어요. 여섯 번째 화성은 괜찮습니다, 아직. 첫 번째 화성은 분해가 많이 일어나서 크기가 엄청 줄은 게 눈으로 보이죠? 여섯 번째 화성은 아직 문제가 없는데 지금 약 41만 킬로미터 정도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 정도 화성은 46만 킬로미터 정도면은 안전거리인 것 같네요. 이 다섯 번째 화성은 큰 영향은 안 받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질량이 감소를 했어요. 여섯 번째 화성은 여전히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자, 블랙홀을 중심으로 첫 번째 화성은 거의 이제는 화성이라고 부르기가 민망한 정도로 작고 반지름이 1200km면은 엄청나게 작은 행성이 됐어요.
자, 화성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이번엔 금성입니다. 역시 거리별로 배치를 했고요. 첫 번째 금성 역시나 바로 분해를 일으킵니다. 어떤 행성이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항성 때도 그랬고 다 가까운 거부터 분열을 시작해서 두 번째는 고리를 남기고 세 번째는 질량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네요. 이제 파편들이 보이기 시작하죠. 파편들이 제법 크게 약간 소행성처럼 떨어져 나왔습니다. 여기는 멀쩡하네. 질량이 전혀 줄지 않았고요. 거리는 약 60만 킬로미터 정도, 60만 킬로미터 정도의 안전거리를 만들었네요. 와, 여기도 첫 번째 금성이 엄청나게 많이 분해가 돼서 작아졌어요. 두 번째 금성이랑 비교를 해도 딱 알 수 있죠. 많이 분해가 됐다는 게. 이제는 분해가 되면서 마찰열을 일으키기 때문에 행성의 온도가 엄청나게 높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빨갛게 달아오르고 <laughs> 있고요. 다섯 번째 실험은 수성입니다. 7개의 수성을 일정 거리별로 배치를 했고요. 이제는 시간을 줄여서 천천히 진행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수성까지 분해가 되고 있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고요. 역시나 가까운 게 먼저 블랙홀 주변을 고리를 이루듯이 둥글게 감싸고 있고, 네 번째 수성도 파편이 튀기고 있네요. 다섯 번째 수성도 검어서 잘 안 보이는데 잘 보시면 파편이 있어요. 플래시를 바꿔보죠. 주변에 파편이 튀어나온 것을 볼 수 있죠. 여섯 번째 수성도 파편이 한 개 보이네요. 일곱 번째 수성은 멀쩡합니다. 안전 범위에 있는 것 같고요. 일곱 번째 수성은 좀 더 이따가 지켜보도록 하고, 첫 번째 수성은 역시나 분해되면서 열로 인해서 완전 빨갛게 달아올랐고 크기와 질량 모두 감소했습니다.
안전범위에 있는 일곱 번째 수성의 거리는 약 블랙홀로부터 60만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네요. 금성하고 비슷한 거리에서 안전범위를 형성했네요. 이번엔 토성입니다. 마찬가지로 준비했고요. 블랙홀을 중심으로 토성을 준비했고, 똑같이 로슈 한계에 접근하면서 분해가 되겠죠. 행성들이 가운데부터 바깥쪽으로. 이거를 지금까지 보셨으면은 다 반복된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보시면은 이 파편의 색상이 다 달라요. 아까 수성의 같은 경우는 하얀색이었고 이번에는 약간 주황색이죠. 그리고 화성은 약간 검은색이었던 것 같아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구성 성분에 따라서 이 파편의 색이 달라지는 것 같으니까 그런 부분도 한번 확인하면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토성까지 파편이 일고 있고요. 아마 토성이 태양계에서 두 번째로 큰 행성이거든요. 이 크기가 클수록 로슈 한계가 길어지기 때문에 더 먼 거리까지 분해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토성도 네 번째 토성은 멀쩡하네요. 네 번째 토성이 약 196만 킬로미터, 196만 킬로미터에서 안전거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목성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이번엔 태양계에서 가장 큰 목성입니다. 크기가 가장 크기 때문에 가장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요. 제 예상으로는 크기가 클수록 로슈 한계가 멀어요. 물론 제 예상입니다. 저는 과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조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주황색 파편입니다. 토성과 비슷한 파편이네요. 이렇게 길게. 원래는 이게 이렇게 파편이 튀어나온 게 아니고 행성이 찢어지는 모습이 나야 되는데 게임상의 한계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런 것까지 다 구현을 하려면은 컴퓨터 CPU를 엄청나게 잡아먹겠죠. 자, 세 번째 목성. 목성 잘 보시면 연기 같은 거 나오죠? 이게 파편이거든요. 세 번째 목성도 파편을 튀기고 있고, 네 번째 목성은 네 번째 목성 괜찮은 것 같죠? 자, 블랙홀 주위에 목성들 파편 엄청나게 돌아다니고 있고, 나중엔 저 파편들이 돌다가 고리를 형성하거나 일부는 블랙홀로 흡수가 될 거예요. 보기 좋다. 세 번째 목성은 아직 붉은 파편을 안 튀고 있고, 가장 가까운 목성은 질량이 줄었다 늘었다 하고 있어요. 파편을 뱉었다가 다시 흡수하고 뱉었다 흡수하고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 세 번째, 하나, 둘, 셋. 세 번째 목성이 안전거리에 있고 약 150만 킬로미터, 150만 킬로미터의 안전거리를 형성했습니다. 이제 천왕성과 해왕성만 남았네요. 천왕성으로 넘어가 보죠. 평균 온도 영하 218도의 얼음별 천왕성입니다. 이 파란 별은 과연 어떤 색을 내면서 분해될지 궁금하네요. 핵이 얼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하얀색에 가까운 파편이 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과연 생각과는 다르게 약간 주황색 가스들이 분출되고 있어요. 천왕성은 핵이 얼음이고 이제는 그 핵 위에 액체 메탄이 돼 있고 그 위에 수소 같은 가스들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가스들이 분출되는 것 같습니다. 파란 별과 붉은 가스라서 이게 서로 상반되는 색상이 꽤 아름다운 모습을 연출하고 있죠. 파편도 엄청나게 이렇게 많은 파편이 튀네요. CPU에 무리가 올 텐데 <laughs> 컴퓨터가 좋지 않아서 얼른 유튜브가 성공해서 컴퓨터를 하나 새로 샀으면 하네요. 네 번째 천왕성도 파편이 튀고 있고, 자, 다섯 번째 천왕성도 파편이 아주 흐릿흐릿하게 조금 튀고 있어요. 여섯 번째 천왕성은 멀쩡합니다. 안전거리에 있는 것 같네요. 약 140만 킬로미터 정도, 140만 킬로미터 정도 블랙홀과 떨어져 있습니다.
자, 다시 블랙홀로 돌아가서 첫 번째 천왕성의 크기가 많이 줄었죠. 시간을 가속해서 쭉 지켜보면은 계속 파편을 내뿜고 있고요. 크기가 약 60개에 달 정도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계속 줄어서 엄청 작아졌어요. 지금 두 번째 천왕성은 아예 분해가 됐네요. 거의 소행성 정도로 작게 줄어들었습니다. 오히려 가운데 첫 번째 있는 게 두 번째 거보다 더 크네. 자, 태양계의 마지막 행성, 여덟 번째 행성인 해왕성입니다. <laughs> 배치를 하다가 조금 실수를 해서 첫 번째 게 분해가 됐어요. <laughs> 그 점 알아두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전체적으로 천왕성하고 비슷한 느낌이에요. 대기에 있는 약간 파란 것도 비슷하고 대기의 성분도 비슷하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가 파편의 색깔, 파편의 형태도 비슷하죠. 시간을 쭉 돌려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해왕성도 줄어들고 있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변화가 없네요. 세 번째는 파편이 보이죠? 저 거뭇거뭇한 가스 같은 것들이 분출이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것도 질량이 줄어들고 있는 게 보이죠? 작은 가스 같은 것들이 조금씩 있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해왕성은 변화가 없어요. 안전거리가 약 180만 킬로미터 정도. 뭐 그 사이에 있을 수도 있지만 하나하나 다 실험해 볼 수는 없으니까요. 약 180만 킬로미터 정도의 안전거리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블랙홀 주변의 해왕성은 잘 보이지도 않을 만큼 분해가 돼버렸어요. 거의 소행성급으로 크기가 줄어들었네요. 이거는 아예 파란 빛을 잃어버렸네. <laughs> 이건 아예 소행성이 돼버렸죠. 구형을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질량이 작아져 버렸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초대 손님 베텔게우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베텔게우스는 너무 커요. 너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번에는 베텔게우스를 중앙에 놓고 주변을 블랙홀이 도는 방식으로 실험을 해볼 거예요. 과연 이 블랙홀이 베텔게우스의 질량을 훔칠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거리 조절을 잘해야 돼요. 이게 게임의 시스템상 베텔게우스의 블랙홀이 닿으면은 바로 베텔게우스가 없어져 버리거든요. 이게 게임의 한계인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좁은 거리를 유지해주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홀이 태양 한 개 질량의 블랙홀이 베텔게우스 주변을 돌고 있고요. 베텔게우스의 질량이 아주 조금씩 줄어들고 있네요. 약 1%씩 블랙홀의 질량을 뺏기고 있습니다. 이게 공전하는 게 완전 구형이 아니고 약간 타원형으로 공전하기 때문에 가까워졌을 때 질량을 뺏기고 멀어졌을 때는 질량을 또 안 뺏기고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질량을 약 20%, 아니, 질량을 지금 한 20% 정도 빼앗겼거든요. 그러면은 크기가 줄어야 정상인 건데 크기가 전혀 안 줄어들고 있어요. 이것도 게임상의 오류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블랙홀이 작은 블랙홀이지만 베텔게우스의 질량을 뺏어올 수 있다. 아마 오랫동안 이렇게 주변을 맴돌다 보면은 베텔게우스의 질량을 뺏어오는 만큼 이 블랙홀의 무게가 늘어나기 때문에 결국에는 베텔게우스와 동등해지거나 베텔게우스를 흡수하는 결과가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오늘의 실험이 드디어 끝이 났는데요. 어떻게 여러분의 호기심을 조금은 자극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제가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좀 더 노력해서 재밌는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이시라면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분들이라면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요.